음, 고구마. 여보세요? 뭐하고 있니? 집? 용인? 작업실 안 가? 안 자? 알겠어. 아니야. 아니야. 어. 심심해. 아, 누구 시키지? 아무도 안 받구만. 어, 안 받네. 어, 여보세요? 나, 나, 어, 뭐해? 아, 술 먹고 있어. 알아, 아니야. 어, 아니? <laughs> 내 유튜브 찍고 있어. 어, 어딘, 어딘데? 신전. 그걸로 잠깐 갈게. 어, 가도 돼? 뭐 둘이 있는 거 아니야? 어, 어, 왜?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뭐, 뭐. 어, 아니야, 아니야. 그런 거 아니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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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진짜? 아, 아, 나 뭐, 나 유튜브 찍고 있어가지고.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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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어, 어. 아, 진짜? 한 시간 안에? 그거 갔다가 뭐 할 거야, 너? 작업실 갈 거야? 어? 작업실? 아니, 뭐, 뭐 할 게 있어가지고. 어? 아, 당연하지. 어, 어, 이따가 찾아뵐게. 어. 오케이, 요한이. 진영!
어, 네.
요한이가 한 시간 후에 보재. 요한이 있고.
몇 명 집에 가려고요?
어?
<laughs>
오케이. 죠지. 여보세요? 어, 뭐해? 게임하고 있어, 어디서? 아, 집? 지금 가도 돼? 어, 어. 별로야? 알았어, 일단 갈게. 어, 주소 알려줘. 어. 죠지, 죠지가 오래.
아, 이거 너무
어디요? 집이요?
어.
오.
연희동이야, 걔. 엄마만 좋아해, 돌돌이.
그래?
이렇게.
똥꼬 보여, 돌돌아.
돌돌이. 돌돌이 한번 보여줘. 돌돌이 얼굴 한번 보여줘.
Yes. 보여주게 할게. 왕왕왕왕. 꽝창 한번 하자.
야옹.
<laughs> 뭐야?
오늘 만우절이잖아.
<laughs> 얘 봐.
야옹 한 번만 해봐.
아, 만우절이구나, 오늘. 이런 날은 정직하게 살지. 장난치면 안 돼. 오케이.
어, 언제 가요, 형?
지금 갈까? 와요. 놀러와. 이런데? 선물 하나 들고 갈까? 선물. 선물 세트를 하나 들고 가자. 선물. 핫소스도 하나 주자. 피클도 하나 주자. 괜찮지, 선물. 집들이 선물.
좋아, 좋아, 좋아하겠다.
<laughs> 여기에 담아주자. 괜찮잖아.
진짜 실용적이긴 해요, 근데.
어. 아, 이건 아깝다.
<laughs> 그걸 갖다 넣어요? <laughs>
집들이 선물 뭐 줄 거 없나?
그거, 그거, 뭔, 뭔데 부스럭거려봐요? <laughs>
완전.
어? 오, 오.
완전. 끝내주잖아 이거.
오.
오, 걸어가자. 가자. 가자. 이거 따라가요. 빨리 따라가요. 어우. 아이고, 언니.
죠지 집에 갑니다.
다녀오겠습니다.
안부 전에.
응.
어, 아, 네, 방금은 도돌이가 쳐다봐서 대응 못하겠다.
응? 아.
빨리 가지고 가.
응.
네.
추운걸? 죠지 집에 다 왔습니다. 선물도 갖고 왔고, 선물, 집들이 선물. 오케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여기 맞아?
방금 문 열은 소리 들려.
음, 예.
어, 왔어? 아, 재영 오랜만이네.
어, 들어가자.
반갑다.
아.
좋은데 신발 신고 들어가는 거야?
아니 아니.
신고 들어가야 할 것 같은데? 아, 이런 거 좋아해.
아니 뭐 그냥 소박하게 살고 있어. 이게 뭐야?
소박한 집들이 선물.
아, 고마워.
꺼내봐.
아, 뭐야? 아이스하피 거야?
어? 아니?
아, 먹을 거네.
어.
좀 오래된 거 같은데?
아니, 이거 방금 구운 거.
아, 진짜?
응.
피자집에서 이거 그냥 딸려 나온 그거 같은데?
아니야, 내가 모은 거야.
아, 그래?
어.
<laughs> 고마워 형. 잘 먹을게.
<laughs> 많이 먹어.
아, 뭐, 뭐 이런 걸 갖고 왔어.
어.
왜 작업실이야?
여기 좋은데. 오.
I search the store the way I build the salt.
오.
When I come down, see the blue. When I over to the folsom, been a while. 약간 근데 요즘 내가 하고 싶은 게 있긴 해, 형.
어. 뭐? 뭐?
좀 컨트리 음악을 해보고 싶긴 해.
아, 해봐. 아, 이런 거.
어. When it's sort of say, when it's over, feel I walk into see cities when and it's done done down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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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y.
오. 있는 단어 같다. 오.
You wanna make it easy no no way. And I ooh, 뭐 이런 거.
오. 오. 오.
이런 거 형이랑 하면 재밌을 것 같아.
그렇지. 하자.
일단 들려줘봐요.
어? 뭘?
형 뭐 갖고 왔다며.
그거? 아니, 그게 아니라 이게 그거야.
뭔데?
요즘 요즘 무슨 시대야? 요즘 어?
코로나? 어, 어.
그런 거 말고 대챌린지 시대잖아.
아, 어.
어, 해줄 수 있나?
아, 챌린지를 해줄 수 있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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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형 싱글 앨범이 나오는데. 아, 피처링 이런 게 아니라.
그건 어, 그건 좀 그래.
아, 그거는 좀 그런데.
그래?
어, 아, 나는 피처링인 줄 알았지.
오케이. 아, 오케이. 아, 오케이. 괜찮아.
아, 괜찮아?
어, 괜찮아.
아, 근데 뭔지 한번 보자.
어?
뭐 해야 되는 건지 한번 곡이나 한번 보자.
어? 어? 그냥 노래를 부르는 거야, 따라서.
아, 그래?
어.
한번 들어보자.
어떻게 하는 거지? 나도 잘 몰라 지금. 내가 처음 해봐가지고 이런 거. 잠깐만. 아씨.
너 요즘에 어디 살아?
저 근데 여기 그 집 근처던데요?
아, 진짜?
<laughs> 저요?
어디 어디야? 어.
연희동이에요.
아, 연희동?
그러니까 네. 깜짝 놀랐어요.
아, 같은 기리 형이랑 다 비슷한 데 사는구나.
음.
너 놀랐어요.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나 좀 있으면 당근마켓 거래하러 가야 되는데.
어. 아, 진짜? <laughs> 뭐 하러 가?
아, 나 오늘 안 입는 나이키 그 후드랑 뭐 팔았거든.
어. 아, 진짜?
어, 근데 열한 시에.
그럼 가야겠다.
아니야, 일단 보여줘봐.
내가 다운을 받았거든?
그러니까 지금 뭐 찾는 거예요?
아, 사진 사진. 오케이. 여기서 이거 이거 하나 하는 거야.
울어버려
울어버려
애기처럼 힘차게 울어버려.
<laughs> 울어버려.
어.
어. 울어버려. 이걸 하는 거야. 어떻게 할 텐가 안 안 할 텐가?
어, 뭐 쉽네.
어?
뭐 그냥 하지 뭐.
해? 해도 상관없어?
어.
이 또 뭔가 민감한 거잖아. 너의 그 그 너가 어디 소속이고 어 약간 그런 그런 거니까 이렇게 부탁을 하는 거지.
왜 민감해? 아, 회사? 아니 뭐.
상관없어?
어. 근데 내 노래를 잘 모르는데 그냥 부르면 돼?
그러니까 이게 사람들도 다 몰라.
응, 알았어.
이거 어때?
좀 더 아련한 걸로 해줄래?
이거? 이거?
아니, 약간 흑백으로 가자. 아련하게.
오케이. 흑백. 아까 그거? 이거?
아, 어, 바이브 있네.
이거?
<laughs> 아니, 아니야.
이거?
근데 이게 막상 보니까 이게 좀 마음에 드는데.
이거? 오케이. 이걸로 해서 자, 자 일단 음을 잘 들어봐. 오케이?
음, 울어버리면 알겠다.
어, 오케이.
한번 해볼게.
해보자.
울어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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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기처럼 울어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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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어버려.
아주 애처럼 say, 아래 애처럼 say, 애기처럼 힘차게, 아주 희처롭게, 아주 애처롭게. 오케이!
어, 잘 나왔는데?
아, 괜찮아?
음.
오케이.
형, 마음에 들지 않아?
나는 괜- 마음에 들어.
그럼 이제 끝난 거야?
어.
그래, 가자 그럼 이제.
오케이. 그리고 이거를
당근마켓.
<laughs> 잘 가.
어, 뭐 피처링 피처링 다 부탁해.
반가웠어. 어, 알았어.
어, 언제 언제 정도야?
뭘, 그러니까 뭘 내가 나 내가 해달라고?
어? 어. 어, 아 너가 해주는구나. 아, 내가 너 해주는 거.
아, 어, 뭐 언제든지 언제든지 뭐 나는 뭐 형 부르면 뭐 거절한 적 없잖아.
오케이, 말해줘. 어. 어, 난 없지.
어.
어. 사랑해 사랑했나봐.
사랑했나봐 잊을 수 없나봐
여기 시끄럽게 해도 상관없네?
아니 상관있지. <laughs>
왜 다 주려고?
어, 이거 내가 쓸 일이 없을 것 같은데?
왜?
아, 아니면은 내가 내가 선물을 좀 줄게.
고구마는? 어. 아, 오케이.
내가 오늘 바나나 샀는데 이게 되게 맛있는 특이한 바나나.
어.
그러니까 씨 있는 바나나야.
아, 진짜? 오.
씨 있는 바나나.
아, 진짜?
어.
씨가 있다고?
어.
오.
어, 감사합니다.
고마워. 신기하게 생겼다.
이게 어 마트에 갔는데 특이해서 한번 사봤어.
오, 먹어야겠다.
되게 비싸. 이거 하나에 막 구백 원에.
아, 진짜? 어, 개꿀.
응, 이거 하나에.
너 파는 거는 안 들고 와?
뭐 팔아지 내가? 아, 아 지금 가는 거 아니야. 연락 아직 안 왔어.
아, 진짜?
채팅 어 연락 준대.
오.
그럼 지금 어디 가세요?
데려다 주러.
아.
오.
응.
하다.
너 운전면허 딴지 얼마나 됐어?
저요?
응.
저 한 이 년?
어, 이 년 됐어?
아, 면허 딴 지는 오래됐고 차 산 지 이 년?
아, 면허 딴지 오래됐고.
안녕. 고마워.
바이열.
아! 안녕.
어, 가.
<laughs> 아이. 돌아가도 돼?
어, 밤새도록 일하고 또 힘들어 진짜 시리 사람들 다음에 신들 그 사이로 널 꺼내줘.
오. 오.
어, 어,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